아우, 팔월 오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. 와, 여기는 강서상공회의소 씨이오 일기 초회상계탕에서 정기모임하고 있습니다. 인생 사주팔자대로 흘러갈까. 이 책은 마흔여섯 살에 초, 중, 고 검정고시를 열한 달 만에 다 통과를 하고 경북대학교 한문학과에서 석사학위까지 받은 고정숙 저자가 쓴 책인데 한문지도사 일 급까지 순식간에 딴 아주 집중력이 강한 저자예요. 근데 정말 누구든지 사주팔자 정해져 있다 그러잖아요. 근데 사주팔자 과연 그대로 흘러갈까라는 의구심을 가지고 썼는데 오늘 막 출판이 돼서 씨이오 일기 우리 원우님들한테 첫 번째로 드리는 책이니까 꼭 읽고 뭔가 새로운 지식을 습득했으면 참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 책은 각 자기 동네 사는 도서관에 가서 이 책 좀 우리 도서관에 비치해 놓으세요 하면 두세 달 안에 도서관에 책 살 때 전부 다 비치해 놓을 수 있도록 문화관광부에서 코드 받은 책이거든요. 편안하게 여름휴가 때 잘 읽어주면 고맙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